이번에는 장력 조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한 겹의 원단으로는 윗실 장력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장력 확인을 위해 두 겹 재봉을 해주세요. 원단 종류와 사용하는 실에 따라 장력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실 장력 조정 다이얼 네 개의 장력을 모두 삼으로 설정해주세요. 테스트 봉제를 하여 장력 조절을 해주세요. 장력 숫자가 낮으면 실이 느슨해지고 숫자가 높으면 실이 팽팽해집니다. 테스트 봉제 후 원단을 양쪽으로 펼쳤을 때 두 겹의 원단 사이에 실의 늘어남이 보인다면 장력이 느슨한 것으로, 이 경우에는 삼 번과 사 번 장력의 숫자를 높여 장력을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. 오버록 봉제된 원단 가장자리를 보았을 때 끝을 감싸는 실이 원단 테두리에서 만나지 않고 원단의 앞쪽이나 뒤쪽으로 넘어가 있다면 윗 로퍼와 아래 로퍼 실의 장력이 맞지 않는다는 것으로, 이 경우에는 일 번, 이 번의 장력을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. 앞쪽으로 실이 넘어온다면 이 번 장력은 세고 일 번 장력은 약하다는 것으로 두 가지 장력을 반대로 조정해 주어야 합니다. 뒤쪽으로 실이 넘어간다면 이 번 장력은 약하고 일 번 장력은 세다는 것으로 두 가지 장력을 반대로 조정해 주어야 합니다.